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우리나라에서 선호도가 제일 높은 차량 중에 하나죠.
네.
중준형 세단. 중준형 세단에서는 이 차를 놓고 말할 수가 없죠.
나 근데 이거 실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추가 옵션 이만큼, 완전 옵션 너무 좋은 풀옵션급.
맞아요.
그리고 튜닝 이만큼,
아, 맞아, 맞아.
튜닝도 이만큼 돼 있잖아요.
네.
기본형이 아닙니다. 기본 나만의 K5, 특히나 또 거기다가 연비까지 20km가 넘어버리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K5 3세대 모델입니다. 시그니처 최상위 트림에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를 제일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2023년 3월에 등록된 2023년식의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이 영원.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 언니 오빠분들 뿐만 아니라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 영업용 차량으로 쓰시는 분들, 그리고 사회 초년생, 처음 운전자, 다재다능, 타시기 아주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의 옵션이 기가 막히고 실내까지 기가 막힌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죠 또. 왜냐면 또 그래도 이왕 끄는 거 옵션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10,000km대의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앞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그리고 반반사 필름에 고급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이게 여름에는 또 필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썬팅 필름이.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반반사의 고급 필름지가 시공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아주 날렵한 디자인으로 바뀌었죠. 확실히 K5 다워요.
네.
이제야 좀 스포티한 느낌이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아 마크도 신형 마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앞쪽 그릴도요. 와, 시그니처 최상위 트림입니다.
네.
그릴 또한 시그니처 등급에 맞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카메라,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 smart cruise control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범퍼 하단부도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충분히 주는 차량입니다. 옆쪽으로는 LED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인성 굉장히 좋게 운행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니분들이 운전하시거나 초보 운전 아니면 사회 초년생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들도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운전에 부담이 없어요.
네.
네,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고요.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의 외장 컬러는 블랙에 가까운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진한 그레이 색상.
네.
옛날에 그 K5의 G색이 아니고 약간 조금 더 어두운 컬러의 그레이 색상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휀다 상태도요, 깨꼼 훌륭한 외관 상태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주목하실 점. 자, 휠이 튜닝이 돼 있죠. 휠이 블랙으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의외로 휠을 블랙 색상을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휠도 블랙으로 튜닝이 되어 있고요.
맞아요.
이 차량 휠 상태는 깔끔하지만 정말 미세한 사용감 정도가 모서리에 좀 있습니다. 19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내장 모두 미쉐린 고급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가 거의 새 거예요. 거의 70%에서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맞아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엄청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어요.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아주 훌륭한 외관 상태를 가졌는데, 더 훌륭한 건 또 제일 기스가 많이 나는 곳에 생활 PPF 필름 시공되어 있고요. 주유구 버튼까지도 PPF가 붙어 있다는 점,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점, 전 차주분이 돈을 굉장히 많이 쓰셨다는 점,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맞아.
원래는 튜닝을 제가 지금 내가 이걸 사서 구매를 하려면 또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 이왕이면 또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차를
아니, 그냥 딱 봐도 썬팅도 비싼 건 같아요.
아, 썬팅 비싼 거예요.
네.
썬팅은 비싼 건 무조건 밖에서 보면 티가 납니다. 네, 그래서 요즘 여름이니까 또 중요하죠. 그래서 아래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쪽 휠 상태요. 어우, 깔끔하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드는 뭐야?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완벽해요.
일단은 뭐 타이어 트레드가 이렇게 넉넉하다는 건 내 마음까지 풍요로워지는 그런 차량이죠. 자, 이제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하죠.
네.
아, 여기서 봐도 딱 봐도 있잖아요. 비싼 것 같아요. 고급 썬팅지 같고요. 자, K5 뒤쪽으로 쭈르르르 이렇게 들어오는 뒤에 테일 램프 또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흠집 파손 다 없습니다. LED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 보잖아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이 K5의 스포티함을 충분히 많이 살려주는 외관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자, 가성비가 아주 좋죠. 이런 거 보면.
네. 네.
자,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 공간 기가 막히죠?
네.
근데 이쯤 되면 우리 고객님들이 눈치를 채실 수도 있죠. 시트 색상과 동일하다는 거.
와.
네, 시트 색상과 동일한 가죽 소재의 이런 보강재를 아주 전체적으로 다 씌워 놓으셨어요. 그래서 차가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죽 보강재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는 거. 네, 하지만 내 순정 부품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그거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가니쉬 부분도 엄청 깔끔합니다. 그리고 <laughs> 아니 이것도 보여드리면 아 실내 미리 공개하는 건데 스티어링 휠도 이거 튜닝이 돼 있거든요, 안에. 근데 이거 순정, 요건 순정, 요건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순정이죠? 네.
그러니까 튜닝이 얼마나 많이 돼 있는지 알겠죠? 실내 들어가시면 깜짝 놀랍니다. 자, 이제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뭐 외관 상태는 사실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이 정도의 튜닝할 생각을 하신 차주분이라면 사실 차 관리가 기가 막히단 뜻이에요, 사실.
네.
차에 대한 애정도가 굉장히 높으신 전 차주님. 자, 아래쪽 휠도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깔끔하지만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 타이어 트레이드 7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퍼펙트! 자, 아래쪽 휠도 보겠습니다. 휠 상태가요. 오, 깔끔합니다.
네.
깔끔해요. 약간의 그냥 정말 미세한 사용감? 사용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도 80% 이상. 자, 이제 고객님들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보셔야 되고 꼭 확인하셔야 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이 차량 완전 무사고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까지도 영원은 영원으로 무빵 무칠에 바로 그 차량이고요. 자, 두 번째 장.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유품에 문제가 없죠.
네.
한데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부분에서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넉넉한 그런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이 이용 가능하시고요. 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기절할 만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실내 장난 아니다.
너무 예쁘죠?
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야, 이것이야말로 정말 풀옵션의 K5가, 저는 준중형 세단은 옵션이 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근데 이렇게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으면 사실 탈맛도 날 것 같아요. 실내까지 기절. 그리고 안전벨트 색깔 보세요.
기가 막히죠? 진짜로. 그리고 이제 추가 옵션이 되어 있는 만큼이나 착좌감 굉장히 좋은 가죽의 질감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우드의 형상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 준주니어 세단보다 진짜 준주니어 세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도 충분히 나타내는 차량이고요. 뒷자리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K5는 착좌감에 약간 사용감은 있지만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가운데 armrest 부분에 컵 홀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12V 시거잭과 충전 단자 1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제 내장재가 검은색이거든요. 이게 또 오염도가 낮아서 좋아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개방을 하면 2열에서도 충분한 개방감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조수석 옆쪽으로는 walk-in device와 함께 에르고 모션 시트, 무중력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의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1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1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진짜 1열 시트 상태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대시보드도요, 와, 진짜 깔끔하고 이 우드 라인 따라서 위쪽으로 은은하게 들어오는 ambient light 보세요. 확실히 스포티하네요, 감성 자체가.
네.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너무 많은 기능들이 있다 보니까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으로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차선 이탈, 차체 자세 장치비 기본적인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네 윈도우 모두 full auto window로 장착되어 있고 차일드 락 버튼까지 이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킥 스티어링 휠, 이 튜닝된 스티어링 휠 진짜 너무 예쁘죠?
난 뭐 커버 씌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네, 나도. 네, 스티어링 휠을 아예 교체를 하신 차량이고요. 이런 느낌들 때문에라도 좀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디테일이 이거 봐봐, 기아 마크까지.
디테일이 장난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와.
싼 게 아니야. 이게 싼 건 티가 나잖아요, 원래. 알죠?
네.
싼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순정 스티어링 휠도 있잖아요. 네, 걱정이 없죠, 이 차량. 그자, 그리고 앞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디지털 계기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가 17,828km. 아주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죠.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과 함께, 아, 맞다.
이거 반자율주행 있는 거죠?
그 소개 안 했다. 깜짝 놀랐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모드 있고요. 오른쪽으로 반자율 주행 기능 있으며 사각지대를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내비게이션 화면도 12.3인치 아주 넓은 내비게이션 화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순정 내비게이션과 함께 많은 기능들 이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위쪽으로도 한번 보여줘야죠. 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선루프 버튼과 기아 커넥트, SOS, 하이패스 기능까지. 자, 그리고 이 많은 기능들을 꼭 한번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이런 기아 카페이도 있잖아요. 스타벅스에서도 된대요. 그래서 꼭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건 없어서 못 이용하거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네.
이렇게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아주 잘 작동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송풍구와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USB 단자 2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봐주세요. 다 카본 작업 싹 다 해놓으신 거잖아요.
기가 막힌다.
핸들이랑 같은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게 디테일이 달라요.
이게 싼 거는 되게 많이 뜨거든요. 옆쪽이. 저희도 많이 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고급으로 해놓으신 거예요.
이건 뭐 붙인 것 같진 않은데?
비싼 거야. 붙인 것 같진 않아요. 내가 봤을 때는. 좀 작업을 아예 통으로 드러내서 하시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리고 다이얼식의 기어 노브, 주차 센서, 카메라, 그리고 parking brake, auto hold까지 다 있고요. 키도 2개, 원격 주차.
네.
근데 내가 오늘 출근을 하다가 나 이 원격 주차를 사용하시는 분을 처음 봤어요.
음.
근데 진짜 유용하더라고요. 나 너무 좋더라 진짜로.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주차, 원격 주차까지 안쪽에서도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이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네.
없는 게 아닙니다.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핸드폰을 세워서 넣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구나.
그리고 옆쪽으로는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자, 이 정도면 풀옵션권 완벽한가요?
네.
네, 아주 완벽합니다. 자, 이제 저희는 가성비 있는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K5 3세대 모델. 근데 또 이 차가 튜닝이 돼 있는 거 보잖아요? 그럼 싼 게 아니야.
맞아요.
싼 제품으로 튜닝을 해놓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풀옵션급 튜닝도 이만큼 전차주분의 애정이 가득 담겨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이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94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17,000 주행했어요.
네.
17,000. 아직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사실 이렇게 또 풀옵션을 찾으려면 또 없어요.
그렇죠.
알죠? 또 이런 차들은 희귀합니다. 굉장히 튜닝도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차량 가격까지도 가성비가 넘치는 금액에 제가 한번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대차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 걱정 없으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거래 진행까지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아, 요새 날씨가 이제 좀 조금씩 더 더워진다고 하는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운전, 안전운전 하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차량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